벌스라이트가 있다. 이번 기회에 깨보자. 연사 나이스하긴 한데 데미지가 제일 좋긴 해요. 와, 진짜 벌스라이트 정도는 있어야 뭘 할 것 같아. 아이, 뭐 치트라뇨. 이것도 이제 reroll 좀 하고 그래야 나오는 거지.
오빠는 무게로 라운드 시작마다 1라운드 티어 2라운드 이어 이런 식으로 만나는데 피가 4라운드 이후부터는 사다리꼴로 티어 결정
아이고, 오늘의 첫 미션 감사합니다. 이거 끝나고 제가 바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미션 좀 하다가 뭐 할지 한번 다 같이 생각을 해봅시다. 아, 와, 돈 모자란 거 봐. 서농 팬미팅이요? 아, 그건 좀 무리가 있지 않아. 팬미팅을 하기엔 제가 요즘 얼굴에 대한 자신감이 없어요. 그래서 무리가 아닐까. 아, 똥을 먼저 잡아야겠어. 무슨 돌진을 4번이나 하지? 죽어, 죽어, 죽어. 쟤 왜 멈췄어요? 뭐지? <laughs> 쟤 왜 멈춰 있어요? 뭐야? 뭐지? 버그인가? 나이스. 자, 벌스라이트를 먹게 되면 어떻게 되냐? 리콜이 생깁니다. 던지고 가져올 수가 있어요. 이렇게. 물론 이것도 쿨 타임이 있어서 그리 자주는 못 쓰겠지만 그래도 없는 거보단 낫다. 마찬가지로 이제 한 칸짜리라 회수할 때 데미지도 있네? 9볼트를 먹게 되면은 더 빨리 회수를 할 수가 있습니다. 데미지 어느 정도 있는 거지? 우와, 그대로네? 아닌데? 왜 이렇게 세 데미지가? 23대? 이거 천사 가는 게 맞겠다, 그죠?
방송이 멈췄다고요? 그냥 먹자. 쓸모없긴 한데. 방송 멈췄어? 뭐야? 방송 튕겼나요? 나이스. 연사. 연사가 필요가 없는데. 벌스라이트 뼈다귀요? 뼈다귀는 본체가 아니고, 이거 먹으면 큰일나. 그치, 리콜을 못 쓰게 될 거예요. 그래서 버리고. 아, 지금 다시 돼요? 버그인가봐. 본체는 영혼이지만 모든 아이템 적용은 뼈다귀가 하기 때문에 배리어 같은 거 효율이 나쁘지가 않아요. 뼈로 때릴 수 있기 때문에. 물론 이제 방어템도 전부 다 뼈다귀가 가져가기 때문에. 오, 회수 데미지가 29 데미지 나네? 오, 나쁘지 않은 듯? 왜 맞은 거야? 아, 리콜이 근데 조금 많이 느려. 그리고 캐릭터가 커지면은 공격 범위가 커져요. 그래서 캐릭터가 커야 돼. 지금 캐릭터가 너무 작다. 뼈다귀가 누른 건가? 이게 이어서 해야 되거든요. 안 그러면은 방보상이 줄어. 아, 뼈다귀가 눌렀네. 이럴 수가. 오, 힘들어. 오, 휴. 연사, 사거리, 랜덤아트 3개. 그렇지. 이거밖에 못 사? 와, <laughs> 폭탄. 아야.
아야, 아니 뭐지? 가만히 있다가 내가 밖으로 나갈 때만 돌진을 하는데 계획적인 범행이다. 죽어, 그만. 그렇지. 뭐야? 아니, 여기다 멀티를 지어놨네? 와, 이거는 잠깐만. 이게 버프가 됐다고는 들었거든요? 소울하트 두 개 다 원래 변종 몬스터 추가 보상인데 룸 드랍도 있네요. 방 보상. 하지만 어? 골드에 영향을 안 끼치겠지? 홀맨이 낫겠다? 피해를 한 대 더 막아주는 거. 그럼 이제 달방을 갈 수가 있는데 생각을 해보니까 얘는 원래 갈 수가 있어. 이렇게 던져가지고. 이럴 수가. 아니, 소울 4개. 아, 확실히 9볼트가 있으면은 좋긴 하겠다. 오, 머징 매시잖아. 이거 한번 열어주고. 아, 다행이다. 뭐야, 또 있어. 일단 머징 메시 먹는 걸로 하고 여기 비밀방인가 한번 뚫어보고. 아니네. 아, 여기 1비방밖에 없구나. 매머. 아야, 이거 살짝 끊어주면 좋긴 해. 아, 쉽지 않네. 자, 홀리맨틀 다시 얻어주시고. 어? 애들이 자아를 가지고 있나? 왜 이렇게 잘 피하냐? 누가 약간 조종하는 거 마냥?
휴, 너무 힘들고. 자, 무려 1.5배. 야, 44뎀이야. 왜 이렇게 힘들지? 약간 숟가락으로 물 떠먹는 느낌이랄까. 그냥 들고 마시면 되는데 굳이 불편하게 숟가락으로 물을 떠먹는 느낌이에요. 이럴 수가. 어휴. 어? 이건 얘기가 달라지지. 홀맨이니까 그냥 나가지고. 뭐야, 아예 피를 안 받네? 자, 피맥에다가 무려 하트 회복 효율이 2배가 되지만 지금은 빨간 하트가 없기 때문에. 아, 이렇게 굳이 안 나와도 됐는데 말이야. 미니멋이 별로 안 좋고 이번 턴에는 먹을 게 없다. 가시상자 그냥 열 수 있고. 뭐야, 영혼은 아예 데미지를 안 받아요? 어, 받지? 오, 잠깐만. 적용이 안 돼. 눈물과 눈물 사이에 내 데미지 30% 레이저가 생기는 건데. 아야, 아야. 뭐 이렇게 저격수들이 많나. 아야, 뭐야 이건 또. 현재 상당히 힘든데 제가 잘 한번 생존해 보겠습니다. 몬스터 숫자가 줄질 않아. 얘네가 <laughs> 번식을 하나, 결혼하고 애까지 있나, 왜 몬스터 숫자가 줄질 않는 건지 모르겠지만.
휴. 여기? 그렇지. 이번 턴은 어쩔 수 없이 돈만 먹고 넘기는 판이긴 한데. 어? 와. 천사 떠야 돼. 칼. 범위가 증가되고 히트수가 올라간단 말이죠. 오케이. 체력 한 5칸 달았나? 뭐야, 또 맵저주야? 맵저주가 아니고 이거 이름 뭐야? 눈 안 보이는 거? 뼈아트 랜덤아트 3개인데 뼈아트 어차피 못 먹고. 어? 무한다이스네? 이게 미래예요. 여기서 스탯 굴리는 게 있어. 이걸로 최대 2배수까지 나올 수 있으니까 30 데미지. 어? 오케이, 일단은 어떻게든 해봅시다. 어차피 이거 배수 아니면은 깨기 힘들어. 몬스터 그만. 그만 쫓아와. 어? 아, 아니야. 20이면 택도 없다. 근데 참고로 이제 사거리가 높아지면은 이 범위도 높아지긴 해요. 좀 더 몬스터 잡는데 도움이 되는 건데. 누가 레이저 쐈니? 어쨌든 데미지가 제일 높아야 돼.
데미지 3 증가. 사거리가 조금 까이긴 했는데 23. 데미지가 한 30 몇 가지 오르냐? 한 34? 거기가 max인데 여기서 멈추긴 좀 아깝다. 아니요, 더 큰 그림을 봐야 돼요. 여기서 멈추면은 그냥 나는 데미지가 23인 사람이 되는 거야. 하지만 전설을 쓸 수 있다면 도전을 해야 되지 않겠는가. 간다. 아, 와, 사거리 16이야. 이것도 썩 나쁘진 않아요. 지금 공격 범위 엄청 넓어서 거의 뭐 파동 날리거든요. 대신 그만큼 이제 근접하면은 못 때리는 게 단점이긴 한데. <laughs> 다모 해봤자 천사 못 열면 의미가 없어. 버려. 다모 여기서도 안 되고 이거 이렇게 하면 먹을 수 있다. 아, 일단 열쇠 먼저 버리고 토마토 갖다 버리고 여기서 요렇게 요렇게. 그렇지. 5원짜리 먹고 안 나왔네? 그러면 여기까지. 이제 어디지? 벌써 샵인가? 어? 아니 왜 이렇게 빨라? 잠깐만, 난 아직 내 인생에 준비가 안 됐는데? 어, 무한코인. 여기 하나 까고. 엥? 어? 뭐야? 아니 반값이 나온다고? 이거 잘해야 돼. 기다려봐. 아, 가장 낮은 스탯이 이속인데? 나뭇잎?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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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필요 없어. 아, 이럴 수가.
나이스 나이스. 뭐야, 35 max다. 그대로 가자. 35까진, 34인 줄 알았는데 35까지네. 지금이 거의 딱 2배거든요? 이 이상으로 나올 수가 없어 데미지가. 이제 이대로 가면 돼요. 뭐지, 왜 이렇게 높지? 그만큼 연사가 딸리는구나. 데미지 2배수에다가 매직머신 1.5배, 총 3배. 미쳤다. 여기서 이제 마지막으로 다이스로 바꿔주시고, 연사가 많이 낮은데 던지는 걸로 어떻게 커버가 되니까 그거는 문제될 게 없다. 몬스터가 많아도 너무 많지 않나. 몬스터를 죽이고는 있는데 죽이면 생기고 죽이면 생기고, 끔찍해요. 근데 이게 이제 이 알트 포가튼으로서는 최선의 선택이다. 기다려봐. 돌려. 아니야. 돌려. 아니야. 돌려. 7원으로 피맥 2개, 소울하트 2개지. 나쁘진 않아요. 그치, 이런 게 이제 나쁜 거지. 다른 거 어차피 효과가 없으니까. 연사. 연사. 아, 사거리. 가자. 와, 잠깐만. 연사 max가 그 뒤에 뜨네. 깜짝아. 뭐야 이거. 마지막 악마에서, 오, 잠깐만. 이게 이제 오늘 아까 전에 연락했던 건데, 몬스터가 그 방에서 이제 죽이면은 하트가 떨어져요. 빨리 사라진 하트. 야, 소울 오브 아자젤 괜찮네. 이러면은 혈사를 누가 쓰는 거야? 제가 쓰는 건가? 하기야 제가 쓰겠죠? 오케이. 이거는 이따가 본판에서 쓰고 지금은 무난하게 갑시다. 25원.
와, 데미지 은근히 센데. 뭐가 떴는데? 뭐야? <laughs> 아니, 아이템이 떴네? 몬스터 때릴 때마다 확률적으로 동전 드랍. 여기에 처음에 나왔어야죠, 처음에. 아야. 아자젤의 영혼 8초간 메가 블래스트인데 얘가 점프하는 타이밍을 피해서 써야 돼요. 점프하면 저기 하루 왼종일 또 공중에 있어가지고. 아야, 잘못 던졌다. 아야, 이게 억지로 맞아버리네? 힘들어. 곧 죽겠지? 그래서 결론은 그리디어 할 거면 reroll을 해서 리콜을 찾으세요. Birthright 없으면은 안 돼. 이건 또 뭐람? 뭐지 이거? 이렇게 끔찍한가? 사거리가 너무 높아. 죽어, 죽어, 죽어. 자, 혈사 조심하시고 이제 이렇게 점프를 합니다. 아까 그 이동하는 이동기인데 최대한 딜 손실 안 나게 써야 돼요. 받은 다음에 뭐야, 우와 우와, 오 대박. 오, <laughs> 야, 원콤이네. 역 데스카드. 여기까지 마무리하고, 무슨 효과냐면 죽은 자의 책 방전체 40 데미지를 활성화해서 애들을 죽이고 죽인 애들에 대해서 뼈를 획득한대요. 뼈방패겠죠 아마? 웬만하면 애들 많은 데서 쓰는 게 나을 것 같아. 여기까지.